어? 귀엽다고요? 오늘 look 어때? 약간 그 street 사진에 찍힐 법해요? <laughs> Photo time. 제이홉의 굿즈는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할 수 있습니다. I love ARMY. 자, 여러분들 이제 앵콜입니다. 앵콜, 그쵸? 이대로 끝내기 아쉽잖아요. 그렇죠? 우리 아미들 더 놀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근데 <laughs> 다음 곡을 가기 위해서는 뭔가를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오.